자, 문제 들어갑시다. 자, 5개의 문자 X, X, Y, Y, Z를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자, 5개 문자니까요. 나열해주면 5팩인데, 자, 여기서 X랑 X, Y랑 Y 두 개씩 중복이 되니까 2팩, 2팩 해주면 분의 2 계산해주면은 30이 나오게 돼서 정답이 3번이 돼요. 문제 들어갑시다. 두 사건 A, B가요, 서로 독립이고요. A랑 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이 4분의 1, 그리고 A가 일어나지 않는 확률은요, A가 일어나는 확률의 2배래요. 이때 이제 B가 일어나는 확률을 구해주는 건데, 자, A랑 B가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은요, A가 일어나는 확률 곱하기 B가 일어나는 확률이 될 거고, 요 값이 4분의 1이 돼요. 자, 그 다음에 A가 일어나지 않는 확률이 A가 일어나는 확률의 2배라고 했으니까 저 식을 좀 변형해주면, 자, 이렇게 식이 변형이 될 거고, 자, 이거 넘겨가지고 A가 일어나는 확률을 구해주면 3분의 1이 나오겠네요. 자, 이거 3분의 1이 위에 식에다 이제 대입을 하게 해주면, <clears throat> 자, 대입해주면요, 이제 3분의 1 P의 B가 4분의 1이 돼서요. 자, 이제 B가 일어난 확률은 보다 4분의 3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 4번이 돼요. 자, 문제 들어갑시다. 자, 숫자 1, 2, 3, 4, 5, 6이 하나씩 적혀있는 카드가 6장이 있고요. 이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임의로 나열을 할 때, 자, 양 끝에 놓인 카드에 적힌 두 수의 합이 10 이하가 되어야 된대요. 10 이하야. 자, 근데 양 끝에 놓인 두 수가 만약에 1, 6이면 7이 될 거고, 뭐 3, 4면 또 7이 되고, 2, 3이면 5, 10 이하가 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지. 그럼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10 이하가 아니라 10을 넘어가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보면, 10이 넘어가는 경우는요, 양 끝에 수가 5랑 6인 경우밖에 없어요. 5랑 6인 경우. 그럼 이때에 이제 확률을 구해보면, 자, 5랑 6이 양 끝에서 자리를 바꿔주는 경우랑 나머지 4개가 나열되는 경우, 다음에 전체 나열되는 경우 해주면, 이 경우는 뭐다? 양 끝에 적인 두 수의 합이 10이 넘어가는 경우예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경우는 뭐냐면 10 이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확률을 1에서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이 경우의 확률이 나오겠지. 자, 이거 계산해보면요. A 빼기 이거 약분 나면은 6, 6, 5, 3, 15. 1이 돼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뭐다? 15분의 14가 된다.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돼요.
자, 문제 들어가 봅시다. 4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고 이상 확률 변수 y를요. 자, x가 0 또는 1의 값을 가진 경우는 y는 x랑 같고요. X가 2 이상의 값을 가지는 경우는 2로 우리가 나타나기로 했어요. 그때 이 y의 값을 구해주는 문제인데, 자, 그러면 또 이제 <clears throat> 이상 확률 변수 y가 0이 되는 경우랑 y가 1, 그 다음 나머지 2가 되는 경우겠죠? 자, 0이나 1이 되는 경우는요, x의 값이 똑같이 0, x의 값이 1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요 2가 되는 경우라는 건, 자, x의 값이 2 이상의 값을 가지는 경우니까 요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경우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줍시다. 1 빼기 p. 요 경우랑 요 경우를 다 빼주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구해줄 건데, 자, x가 0이 되는 경우라는 건, 자, 동전이 4개잖아요. 우리가 4개. 4개 중에서 지금 앞면이 나온 게 전부 다 0개라는 거야. 그래서 4개 중에서 0개. 그리고 전부 다 각각의 확률은 2분의 1이기 때문에요. 2분의 1에 4승을 곱해주면 돼요. 그럼 이 경우가 앞에가 1이 돼서 확률이 16분의 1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경우는요, 4개 중에서 1개만 앞면이 된다는 경우잖아. 그래서 이때 확률은 4C1 곱하기 다시 2분의 1의 4제곱. 그러면 16분의 4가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경우는 1에서 요 두 값을 빼주면 되니까요. 16분의 11이 돼요. 자, 그럼 이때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y 값이니까 이 y 값은, 자, 요 값 0이랑 요거랑 곱해주고 더하기 이때 1이랑 요 값이랑 또 곱해주고 그 다음에 2랑 요 값이랑 곱해주면, 그러면 이제 앞에 건 0으로 날아가고요. 16분의 4 더하기 16분의 22니까 16분의 26이 되고요. 약분해서 8분의 13이 돼요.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나온다. 자, 문제 들어갑시다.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일단 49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서 얻은 표본 평균이 x bar일 때, 자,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5% 신뢰 구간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이때 x bar의 값은, 자, 여기 밑에 조건으로 이거 달려 있고요. 자, 바로 공식으로 집어 넣어주면, 자, x bar 빼기 1.96 곱하기, 자, 크기가 49니까 루트 49분의, 자, 5.
그 다음에 루트 또 49분의 5네요. 자, 이거 계산해보면 7분의 5고 여기까지 1.91이랑 곱해주면 x바 빼기 1.4 n x바 더하기 1.4가 나와요. 자, 요게 문제에서 이제 a 그다음에 5분의 6 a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이제 요거랑 요게 똑같아야 되고요. 요거랑 요것도 똑같아야 되겠지? 자, 요걸 이제 한 줄 다시 써주면 x바 빼기 1.4가 a고요. x바 더하기 1.4가 5분의 6 a다. 자, 두 식을 더해주면, 자, 이 x바가 이제 5분의 11a가 되고요. 따라서 이제 x바는 10분의 11a가 돼요. 자, 더해서 하나 구해줬으니까 이번에는 빼가지고 한번 구해주면요. 자, 마이너스 2.82 마이너스 5분의 1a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a 값은요. 자, 여기 2.8은 10분의 28이니까 5분의 14가 돼서요. a의 값이 14가 되겠네요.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10분의, 자, 11 곱하기 14니까 154가 되고 15.4가 나오게 돼서 정답이 몇 번이다? 2번이 나온다. 15.4. 자, 문제 들어갑시다. 자, 하나의 주머니와 두 상자 A, B가 있대요. 지금 주머니에 이제 숫자 1, 2, 3, 4가 하나씩 적힌 4장의 카드가 들어있고, 상자 A에는 흰 공과 검은 공이 각각 8개 이상 들어있대요. 자, 이때 상자 B는 비어있다. 자, 이 주머니와 두 상자 A, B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시행을 한다. 이제 시행 한번 볼 건데요. 문제가 좀 기니까 잠깐 내릴게요. 자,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내어 카드에 적힌 수를 확인한 후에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 자, 이때 확인한 수가 1이면, 자, 확인한 수가 1이면 흰 공 한 개를 이제 상자 B에 넣는대요. 흰 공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한 수가 2 또는 3이면, 2 또는 3이면, 자, 이때는 흰 공 한 개랑 그 다음에 검은 공 한 개를 이제 상자 B에 집어넣으면 돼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자, 그다음 마지막 확인한 수가 4이면 상자 A에 있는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 한 개를 상자 B에 넣는데요. 4일 때는 흰 공 두 개랑 그 다음에 검은 공 한 개. 자, 요 시행을요, 이제 4번을 반복할 거예요. 4번을 반복한 후에 <clears throat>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8개일 때, 8일 때, 이때 상자 B에 들어있는 검은 공의 개수가 검은 공이 2일 확률, 조건부 확률 문제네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는 8개가 되는 경우를 먼저 다 구해주고, 그 다음에 2개가 되는 경우만 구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 8개가 되는 게 먼저니까, 이 공이 8개가 되는 케이스는요. 자, 여기는 3개 넣어 들어가고, 여기 2개, 여기 1개 들어가잖아. 그래서 각각의 공과 공의 개수로만 본다면 1개, 2개, 3개야. 요 8이라는 숫자가 그러면 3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1 해가지고 되고, 그 다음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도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딱 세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이 각각의 세 가지 경우를 우리가 케이스로 나눠서 경우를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케이스일 때는 <clears throat> 자, 3개, 3개, 1개, 1개니까 우리가 확인하는 카드가 4, 4, 1, 1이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야 이제 3개, 3개, 1개, 1개 들어가는 거네. 자, 4, 4, 1, 1이고요. 이제 모든 경우의 수는요. 자, 4번 중에서 2번, 2번. 이제 4, 4, 1, 2 다 같은 숫자잖아. 그래서 2팩 곱하기 2팩분의 4팩이고, 각각의 경우는 전부 다 4분의 1에 4제곱이 돼요. 그래서 앞에 계산해주면 6 곱하기 4분의 1의 4제곱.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자, 3개, 2개, 2개, 1개니까, 자, 이 케이스가 조금 복잡한데, 자, 4라는 숫자 한 번이랑 1이라는 숫자 한 번, 그 다음에 2랑 3, 둘 중에 하나를 뽑아줘야 되는데, 그게, 자, 두 번 뽑아야 되니까요. 2, 2 뽑을 수 있고요. 4, 1, 3, 3 뽑아줄 수 있고요. 4, 1, 2, 3을 뽑아줄 수 있어요. 자, 그럼 요 각각의 경우 전부 다 어차피 뽑는 경우는요, 확률이 어차피 4분의 1이잖아. 다 똑같이. 그래서 각각 경우의 수를 구해주고 마지막에 4분의 1의 4제곱 곱해줄 거예요. 다음 4, 1, 2, 2는 이제 2가 두 번이니까요. 4팩을 2팩으로 나눠줘서 12가지가 있고, 자, 3, 3인 경우도 마찬가지 계산해주면 12가지. 자, 요 경우에는 전부 다 다른 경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것만 팩토리얼 곱해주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다? 24가지가 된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경우에서 이제 확률은요, 요거 전부 다 일단 경우의 수 더해주면 48 곱하기 4분의 1에 4 승이 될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경우는 2, 2, 2, 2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요 세 번째 경우는요. 자, 먼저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우리가 4번 뽑는 게 전부 다 2 아니면 3이어야 되겠네요. 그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전체 경우는 2의 4승, 16가지가 돼요. 자, 이 또한 이제 확률로 구해주면 16 곱하기 4분의 1의 4제곱이 될 거야. 자, 그럼 요 1번, 2번, 3번을 전부 다 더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공의 개수가 8개일 때의 확률을 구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끝이 아니라 검은 공의 개수가 2개의 확률을 구해야 되잖아요. 자, 이거 2개가 되는 경우는 한 번 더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요 8개가 된 중에서 검은 공이 2개 나오는 경우는, 자, 요 경우에 하나, 하나, 0개, 0개니까 검은 공이 2개가 나와요. 자, 밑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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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개니까 검은 공이 3개가 나올 거고요. 밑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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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니까 검은 공이 4개가 나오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경우는요, 어떤 경우다? 1번밖에 없다. 검은 공이 2개가 나온 경우. 그래서 요 경우밖에 없겠네요. 자, 그럼 이제 전체 마지막 이제 계산을 마무리 해주면, 이거 잠깐 지우고, 자, 이제 우리가 해당하는 6 곱하기 4분의 1 4승분의. 자, 요거 전부 다 이제 더해줄 건데요. 자, 4분의 1 4승 전부 다 똑같잖아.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써봅시다. 자, 6 더하기 48 더하기 그 다음에 16 곱하기 4분의 1의 4제곱. 자, 그러면 이거 공통인 거 지워주고요. 자, 밑에 계산해주면 22, 70, 70분의 6이 나오고 35분의 3이 나와서 정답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35분의 3이니까 정답이 몇 번? 4번이 된다. 자, 문제 들어갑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6 이하의 자연수 A, B, C, D의 모든 순서쌍 A, B, C, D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A, C, D의 대소관계랑 B, C, D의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어요. 전부 다 등호까지 포함이 돼 있고, 자, A, B, C, D가 전부 다 자연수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케이스로 두 가지로 나눠줄 거거든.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 두 개를 일단은 2고니까 각각 세는 게 아니라 하나로 묶어줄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이렇게 잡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A랑 B랑 순서가 바뀌어도 똑같다. 왜? 어차피 구해주는 경우에서 요거나 요거나 경우의 수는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게 나눠줄 거냐면 A랑 B가 같다라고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이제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고 자연수마다 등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중복조합을 이용해 줄 거야. 자, 그러면 6H4. 그러면 합치면 10이니까 9C4가 되고요. 이렇게 계산해주면요, 9, 8 분의 되고 지워지고 지워지고 2가 되니까 9, 7, 63. 그래서 63이니까 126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경우에는 얘랑 얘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번엔 요 H3을 이용해가지고 구해주면 그러니까 8, C3 그러면 8, 7, 6, 그러면 3, 2, 1이 돼서 지워지니까 56 가지 경우가 나와요. 자, 그럼 첫 번째 경우에서 이제 요 경우일 수도 있고 밑에 경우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요 126에다가 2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 경우가 두 번이 중복돼서 세진 거잖아요. 그쵸? 이쪽에서 한 번, 이쪽에서 한 번이잖아. 그럼 요 56이라는 경우는 한 번 빼주면 되겠지. 빼기 56을 해주면 70, 그래서 196가지 경우가 나와서 정답이 196개예요. 자, 문제 들어갑시다. 양수 t에 대하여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이때 p, 요 확률이 2분의 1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양수 t에 대하여니까 요 OT 값이요. 요 평균 1이랑 똑같을 때 확률이 2분의 1일 거고, 이제 1보다 커질 때 이게 OT보다 같거나 작다잖아. 그때 확률의 값이 2분의 1보다 커지겠지? 자, 그럼 저거 이용해서 우리는 OT는 1보다 같거나 크다고, 이때 t의 값은요 5분의 1보다 같거나 크다. 자, 양수 t에 대한 이제 범위를 먼저 확정을 짓고서 문제를 다시 들어가면 <clears throat> 이 양수 t에 대하여 요 확률의 최대값을 표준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한 값을 k라고 한대요. 자, 그럼 이제 요 확률의 최대값 구해줘야 되는데 우리 표준정규 분포표 이용해야 되니까 요 정규 분포를 일단 표준정규 분포로 바꿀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바꾸기 위해서 z란 값을요 t분의 x 빼기 1로 잡아주면 이때 표준정규 분포 0,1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럼 요 식을 이제 x에 관한으로 바꿔주면 x는 t 곱하기 z 더하기 1이 되고요. 이제 요 확률에다가 집어넣어 주자고요. 자, 확률에다 집어넣어 주면 st 그 다음에 t제곱 더하기 t 그렇게 되겠네요. 자, 전부 다 플러스 1이니까 지워주고 이제 양변 전부 다 t로 나눠주게 되면 이 확률은 이렇게 바뀌게 돼요. 자, 그럼 이 구간은요 이제 항상 2로 일정하게 되고 이 구간의 한가운데 평균이 t네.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구해야 되는 값이 무슨 값이야? 최대값이야. 최대값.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평균 0에 가까워야 되겠지 이게. 근데 t의 값의 범위가 아까 뭐라고 했냐? 우리 5분의 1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t의 값이 언제가 우리가 구하는 값 최대가 되냐면 5분의 1일 때예요. 자, 그럼 이 5분의 1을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0.8 1.2가 돼서요. 자, 이 값 마저 구해보면 1.2가 되고, 자, 그럼 이때 각각 표에서 찾아주면 0.288 더하기 그 다음에 0.385. 그래서 계산해주면요, 0.673이 나오겠네요. 자, 요 값이 무슨 값? K 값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구하는 그래서 정답은요, 요 K 값에다 우리가 1000을 곱해주는 거니까 정답이 보다 673이다.